자, 50번 다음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려라. Y는 절대값 x래요. 그럼 절대값이라고 하는 놈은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요게 0이 될 때가 기준점이 돼. 이게 0이 되게 하는 값이 x가 0일 때지. X가 0일 때. 그때 y 값이 0이 되네. 그래서 0, 0 이게 기준점으로 나오는 거고 0, 0이 기준점 딱 잡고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1을 넣어봤어. 그랬더니 y가 1이 나오네. 그래서 1일 때 1인 점이 딱 나오는 것이고, 그 다음에 0보다 작은 숫자 마이너스 1을 넣어봤어. X에. 그랬더니 절대값 때문에 1이 되지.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 1이 딱 나오네. 그럼 이게 기준점이니까 이걸 쭉 이어주면 그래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라고 하는 거. 알았죠? 이렇게 기준점을 가지고 숫자를 살짝살짝 넣어봐서 그래프를 간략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해보세요. 직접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2번. 2번은 y쪽에 절대값이 있네. 그래서 y에다가 이렇게 0을 넣어봐서 그랬더니 x가 0이 돼버리죠. 그래서 기준점이 0, 0이라고 하는 점이 나오게 됐고, 그 다음에 y에다가 이렇게 1을 넣어봤어. 그랬더니 x가 1이 돼야 되지. 그래서 1,1 이 점이 나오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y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봤어. 그래서 아, 잘못 적었네. Y에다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넣었어. 그랬더니 절대값을 벗고 나오면 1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x가 1이 돼. 그래서 x가 1일 때 마이너스 1이 되네. 그럼 기준점이 요거야. 그래서 요거하고 이 점하고 이어서 이렇게 되는 거고, 요 점하고 이 점하고 이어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겠네. 어때? 이해됩니까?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빠르게 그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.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십시오. 해보세요. 자, 다음.